네, 한 대표님. 네. 우리 그 바에서 daytime drinking 할까요? 낮술에 취하면 부모도 몰라본다던데.
적당한 선에서 끊어야죠. 이 세계에서 성공하려면 그 능력 중요해요. 끊는 거, 말하자면 치고 빠지는 거, 그걸 잘해야죠.
치고 빠진다.
대성펄프는 지금 딱 좋아요. 비상장 회사라 손도 쉽고. 무엇보다 요즘 한창 잘 나가다 보니 주식 가치도 높죠.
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되죠?
저희 사모 펀드 모임이 있어요. 소위 칠공주라고. 이 바닥 현금은 다 거머쥐고 있는 분들이죠. 그분들도 다 처음엔 자기들 회사 매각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. 도와드릴게요. 저희 모임이 팔공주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.
건배?
아유, 우리 이쁜 공주님. 아빠 안 보고 싶었어? 아빠는 우리 공주님 보고 싶어서 눈이 빠질 뻔했는데.
아이스크림 우선 시키자. 내가 늘 먹던 거.
어. 지우야, 미안해.
뭐가?
너 이렇게 불편하게 해서. 아.
됐어.
아.
그것도 됐고.
뭐고 대체? 땀 냄새가 안 나노? 설마 또? 아이고, 알겠지. 미치지 않고서야.
빨래 돌릴 때 이것도 같이 좀 돌려줘요.
이게 미친나!
다채로운 즐거움 JTBC.